슬로우 넣어주고. 어딜 가시나. 슬로우만? 평 Q. Wow! 이게 유성 극딜 탑 카직스지? 찾았다. 변화란 좋은 거야. 아 맞아, 저번에 부캐하는데 마스터 탑 카직스 유저분을 만났었거든요. 탑 카직스로 마스터 한 400점까지 오시는 거 보고 좀 재밌어 보이는데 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, 이제 저도 옛날에 탑 카직스 한때 했던 유저로서 오늘 오랜만에 14시즌 바뀐 탑 카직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게 근데 룬템트리가 탑 카직스 하시는 분 거 참고로 할 건데, 일단 마나무네에다가 이렇게 유성을 들어요. 유성 들어가지고 W로 poking하는 카직스, 마나무네 유성 poking 탑 카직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가자. 크산테 상대네. 크산테 좀 빡셀 것 같은데? 가는 중. 오, 야미. 너무 맛있는데요? 이러면 롱 소드 하나 더 사가지고 오자. 하나, 둘, 셋. 맛있고. 패시 평타. 써볼래? 한턴 빠지고. 고립됐을 때. 아이, 깜짝아. <laughs> 아, 2레벨 502 여기서 왜 나와? 2레벨 50은 반칙 아니야? <laughs> 3레벨 찍어서 잡아줄게요. 아니 502 2레벨에 와서 깜짝 놀랐네. 연운스택 달달하고요. 여기 정거령이 와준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. 자, 슬로우 묻혀주고 들어가자. 그렇지. W 진화까지 해주고 라인 밀고 집 다녀올게요. 하지만 크산테 6레벨 됐다. 절대 긴장을 늦추지 마. 크산테 6레벨은 좀 무섭긴 해. 오우야. <laughs> 살벌하네. 어? 이 정도라고요? 피해주고. 아, 까비. 아, 이길만 하네, 근데? 엄청 막 힘들 정도는 아니다, 보니까. 예? 아니, 슬로우 넣어주고. 이 슬로우가 짱 사기거든. 어? 어? <laughs> 진짜 이 슬로우가 야무지긴 하다. 이러면 얼씨까지 나왔습니다. 카직스는 오랜만에 해도 재밌네. 얼씨 떠서 그냥 막 싸워도 이길 것 같죠 사실? 얼씨 따끔하지. 얼씨 쿨 타임 돌려서 한번 빠져요? 안되지. 나도 죽은 것 같긴 한데. 얼씨 피해주고. 야무지게 피하긴 했다. 얼씨 한 번 더 돌려서. 그 상태는 다 피하니까 할만하네요. <laughs> 문제는 진짜 다 피해야 함. 노궁이긴 해. 나 간다. 버텨봐. 살려줄게. 들어가시고. 절대 안 되지. 이번 판 연운 스택 되게 잘 쌓았는데요? Bottom 한번 잡긴 해야 되는데. 아파요. poking은 해주고. 와, 저게 다 안 죽어? 아, 나이스. 오, 야미? 간다! 일단 무람 하나까지 나왔습니다. 딜 보세요. 이야, 들어가시고. 무람 하나 뜨니까 짱 센데? 3코어는 그냥 5만으로 갈까요? 5만도 좀 잘 맞긴 하겠다. 일단 5만까지 뽑아주고. 간다. 딜 보세요. 이야. 까비? 이 정도라고? 우리 bottom 형님들이 너무 터져서 제가 잘해야 되는 판이긴 해요. 어? 크산테 반갑고. 크산테한테 한번 딜 실험해볼까? 들어가시고. 얘들아 괜찮니? 안 괜찮아 보이는데? 일단 텔 썼어. 형 Q. 어떻게 할 거야? 이 짱 잘 큰 카직스 절대 못 막습니다. 와, 내 카직스 진짜 잘 커가지고 이거 못 막겠는데 상대가? 역시 이게 top 카직스가 재밌어.
어이구? 각 자신 있는 거야? 간다 간다 간다. 버텨봐. 갑니다.
다음엔 도망가라.
슬로우 넣어주고. 어딜 가시나. 슬로우만? 형 Q. Wow. 이게 유성 극딜 top 카직스지. 옛날 그 맛 나는데요? 어? 한턴 피해주고. 슬로우만? Poking에 poking. 나는 poking 카직스. Poking. 이게 poking 카직스지. 카직스나 렝가 같은 챔피언은 이렇게 킬 먹으면 좀 재밌어. 16레벨 찍어야 진짜 재밌을 텐데. 들어가시고. 잠깐만, 바론은 막아야 한다. 일단 한 명 잡았고. 다음. 다음. 죽어야겠지? <laughs> 좋아요. 다음. 너는 좀 그런데? 와, 한테는 좀. 바론 가자 우리가. 오케이, 바론까지 먹어주고. 피가 살짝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가봐? 가자! <laughs> 절대 안되지. 와, 잘 컸다. AD 517 좋아요. 지금 poking에 poking. Poking 카직스 잡아주고. 현재 무라마나로 입힌 피해량 무려 4000 가까이 넣었네요. 여기서 암살각 한번 봐볼게요. 에잇. 아! <laughs> 럭스 속박 까비. 바론 먹고 끝내면 되겠다. 카직스라서 바론이 좀 빠르니까. 바론까지 한 턴 빠지고. 약간 poking하면서 간다. <laughs> 어딜 가시나. 절대 안되지. 이러고 top에 텔포 쓰고. 아, 근데 루시안 1대1 좀 빡센데? 그래도 해보자.
아, 잡았다. 아, 근데 아마 끝내진 못할 것 같다. AD 645. 5만 stack을 너무 맛깔나게 썼는데? 스몰더야, 나 가는 중. 버텨봐. 스몰더 형 죽은 것 같은데? 아니네. <laughs> 어? 반갑고 어떻게 할 거야. <laughs> 들어가시고. 아! 무라마나로는 6500 정도 입히고 딜이 시원시원하니 재밌죠? GG. 너무 재밌겠다. 오랜만에 탑 카직스 야무지겠네. 딜량 압도적으로 1등. 이런 뉴메타는 재미로만 봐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Nice GG.